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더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발전을 위해서 행정명령 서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장 한 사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왜 이렇게 하락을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부터 집중해서 잘 보셔야 합니다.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식을 전후로 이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변동성이 커졌었는데요. 이 아더코인도 상장 후부터 이틀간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상장 첫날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왔는데요. 지금도 비슷한 상황이 왔는데 오늘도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이거 끝난 거 아니고요. 이 고래들은 이 상장일부터 물량을 계속해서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 이 브이아이피 정보에는 뭐 이만 프로를 간다 어쩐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그 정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래도 이천 프로 정도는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난치는 건지 진짠지 직접 내용을 좀 확인해 보시라고 제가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로 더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그냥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뭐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 손실 그만 보시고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아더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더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아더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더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